Prepare for battle. Select your hero.
One shot, one kill.
위크님 메인탱 안 돼요? 이거를 메인탱 잘은 못하는.
아나야, 아나? 아나?
윈선 잘은 못해요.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메르시. 아무 말도 안 와.
왜 한국인이면서 영어로 해? 한국말 안 쳐지나?
뭐 할머니 연습 많이 먹는 게임인데. 위도 이겨줘야 돼 이거.
근데 윈스턴 토르 있어요. 토르 정면에 위도니 깨주실래? 아, 맥크리.
Magnifique. Enemy turret destroyed.
브리기테.
I need healing.
와, 나 녹겠는데?
야, heal ban heal ban heal ban.
나이스 힐 밴. 원숭이 개피. 브리 볼게, 브리 볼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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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재웠다 재웠다 브리 재웠다. 다 재웠어 그냥. 와.
잠깐만, 나 사운드 좀 켜야겠다.
야, 이거 털에 털에.
그렇게 작았어?
어, 씨발.
깔리면 정말.
호빵 깔아줄게. 나와봐.
메르시 약하다.
아이고. 살릴 수 있어? 뒤로 나와.
위도 어디 있어? 위도 어디 있어?
너 오른쪽 같은데?
야, heal ban heal ban heal ban.
Watching.
우리 방밀 빠졌다. 브리카.
Nice, 할만한데? 밑에 일로 와봐.
윈선 갈렸잖아.
야, 위도 정면에 떼고 있어.
토르 잘라.
Can hide my
아나 거기 있고.
I needed that.
위도 하나 잡아, 위도.
나 이거 죽어. 힐러 다 죽었어.
맥크리 봐, 맥크리 봐.
다 뒤졌는데?
맥크리 필.
다음 야, 맥크리 짤이다.
맥크리 필, 맥크리 필. Nice. 와, 이거 진짜.
오, 나이스.
야, 아나, 아나, 오른쪽 아나.
야, 겐지가 대가리에 다 박았다, 표창. 또.
나 피가 10이야. 이거 오른쪽 아나 있거든요?
가요, 우리 메르시 발키리. 브리기테 잡을래? 우리 겐지 살리자.
위도 정면.
브리개피, 브리개피, 브리개피. 짜리고.
야, 이거, 저거다, 이거 뒤에 토르 재웠어, 뒤에 토르 재웠어. 다 재웠고.
잡았네.
할만해, 할만해. 잘리지 마.
앞에 맥크리도.
좀 나가서 잘리지 마요, 저. 조합 존나 건데. 위도는 케어할게. 나이스.
I need healing.
2층 위도. 위도 반피야.
Heal me.
두 대 맞췄어?
아, 피 많은데?
두 대 맞췄.
Merci.
토로 오른쪽, 토로 오른쪽. 우리 애쉬 살려.
야, 재웠다 깨우면, 아우,
토로 오른쪽.
I need healing.
토로 컷. 뭐야? 아, 컷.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야, 씨발.
윈선 반피야.
와, 피 tum탁됐어. 야, 우리 맥크리 살리고. 아, 맥크리 죽었다. 나이스. 킹만해, 킹만해.
Personne n'échappe à
레킹볼로 갈게. 나이스 애쉬.
야, 이거 윈선 재웠어, 윈선 재웠어, 윈선 재웠어, 윈선 반피야.
나 또, 나 또, 나 또, 나 또.
오, 잡자.
아, 이걸 맞아?
깨울게.
아,
위도 볼게, 내가. 위도 컷.
예.
가져, 가져.
나이스.
This is not the end.
딜러가 잘해서 할 게 없다.
인정.
우물인가, 타령아? 우물이면 오리사 원투 하고.
야, 나 조심해야 하나?
로아나 해, 로아나. 이거 나 거점 홀딩밖에 못 해주니까 딜러들이 좀 잡아줘야 돼.
리샤 여기다.
겐지? 호그?
기다려봐, 내가 낙사 하나
네, 네. 나이스.
아, 까비, 나 죽었어, 미안. 미안.
얘네 오리사 없어.
우리 애쉬 물려, 애쉬 물려, 애쉬 물려, 애쉬 물려.
와,
나이스. 우리 잘리지 말고.
야, 호그 피해, 호그 피해, 호그 피해.
한대 4명 막으면 할만해, 이거.
야, 루시우도 피해, 루시우도 피해, 루시우 피따길, 진짜 피따길.
거점 밟아, 거점 밟아야 돼.
땡길게, 땡길게, 루시우 잡아봐, 루시우 잡아봐, 진짜. 아, 야, 겐지, 겐지, 겐지 스킬 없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리사 왔어, 오리사 왔어, 낙사 조심. 오리사 목소리 컷?
오우야, 100원이네.
나이스 겐지.
야, 어, 미안.
아, 잠깐만.
아다리 맞았네.
아, 겐지야.
너무 무리했다, 나.
방벽질 좀 해줄 수 있어?
뽕 이거 뽕 그냥 쓰면
야, 왜
어우야.
야, 왜 낯서냐, 얘?
왜 뽕 좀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나는 야, 시작할 때 낙사 하나 시켜줄게. 재밌네.
오리사나 호그 하나만 떨궈줘도. 아이고.
녹았어, 미안. 뽕 가야겠다.
뒤에 겐지.
미안, 미안. 제대로 할게요, 이거. 너무
야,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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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이거 이러면 뽕 좀 해야겠다. 우리 용검 썼으니까.
이거 아니다. 이거 큰 거야.
미안, 미안. 너무 던졌어, 내가.
이번에 뽕 좀 준비하면 될 것 같아. 아, 이거 뭐야, 호그 왜 여기 있는데? 호그 아직 못 빠져나갔을 텐데? 호그 궁 있어서 저러는 것 같은데?
뛸게요, 뛸게요. 뽕 줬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겐지 짤, 겐지 짤.
다시 하자.
아, 아, 핑 왜 이래, 씨.
아, 짤이야? 야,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예, 죽는다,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핑 왜 이러냐. 아, 짱나네.
비트스 나 안 할게요.
우리 사가 의미가 없는데.
뒤에 호그 사운드.
어, 호그 있어.
야, 호그, 호그. 호그, 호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야 돼. 호그 없다, 없다.
아싸, 나이스. 한번 찍을게.
너 비트스 들어가.
얘네 랠리. 야, 오리사 개피야.
몇개 반, 몇개 반. 몇개 반피야. 몇개 반피야, 나이스. 거점 밟아줘, 거점 밟아줘.
어쩌면 겐지.
나이스, 이소. 와, 둔피.
야, 왼쪽에 뭐 있는. 오, 그래, 빠졌다.
사용 너무 좋아.
맥크리 조심. 위도 오른쪽 2층.
루슈 반. 루슈 반피야.
위도 오른쪽 2층 조심.
컷. 후반.
어! 와, 진짜 짜증.
오씨.
왼쪽 두피.
그래 빠졌어.
두피 좋았다. 두피 좋았다. 왼쪽 두피 좋았다.
왼쪽에?
어.
나 호그 재웠는데?
호구구나.
야, 씨발, 존나 아파. 얘 못 오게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 진짜.
안 앞에.
또 좋았어.
안 왔죠.
뭐가. 나이스.
어, 궁 썼잖아.
재웠어. 야, 밥이야. 나이스.
와.
위도 잘랐고. 맥크리 오는 것만 잡으면 돼. 그, 거점에 뭐 있는데?
아, 진짜 제발, 제발. 너 지냐? 아, 잠깐만, 못 졌다.
레킹볼 비는 거. 레킹볼 피해, 레킹볼 피해.
나이스.
루시오 피해.
와.
GG.
GG요.
캐리 감사해요.
Play of the game.
오케이. 좋아, 좋아. 맥크리 내가 가져가겠어.